안녕하세요. 역사스토리 동작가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수호전과 김용 작가님의 사조 3부곡을 오늘부터 순차적으로 다뤄보려 하는데요. 그 전에 수호전의 배경이 되는 역사 한번 훑고 가겠습니다. 일단 수호전의 배경은 중국 송나라 휘종 시절입니다. 우리나라 역사에는 없는 묘호죠. 휘종. 휘는 이 한자로 아름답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통치 잘못해서 나라 망치고 본인하고 아들 다 금나라에 납치되어 거기서 죽은 왕 이름 치곤 좀 거창하지 않은가 싶은데요. 여담으로 우리나라에서 이 아름다울 휘를 쓰는 곳은 바로 휘문 중고등학교입니다. 창립자인 민영휘의 마지막 글자를 따서 당시 왕이었던 고종이 휘문이라는 이름을 내려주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송나라 휘종 시절이 수호전의 배경이 되는데, 그런데 사실 중국 역사를 아시는 분들에게는 어렵지 않겠지만 평소 관심이 없으셨던 분들은 도대체 송나라가 언제 있었던 나라인지 모르실 겁니다. 이게 고조선 때 있었던 거야? 아니면 우리나라 조선 때 있었던 거야? 알게 뭐야? 이러실 수 있는데 제가 오늘 확실하게 각인 한번 시켜드릴게요. 자, 당나라는 들어보셨죠? 아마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중국 왕조가 당나라가 아닌가 싶은데요. 이유는 당나라가 신라와 연합해서 만들었던 이 나당연합군이 바로 고구려와 백제를 멸망시키면서 통일신라 시대를 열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백제는 서기 660년, 고구려는 그로부터 8년 뒤인 668년에 망했는데, 백제가 망할 때는 당나라는 당태종 이세민의 아들 고종이 왕에 있을 때고, 고구려 망할 때는 이 고종의 아내인 황후 측천무후가 실권을 잡고 있을 때입니다. 자, 그런 당나라는 나라 건국하고 100년이 더 지났던 그 시절에 절도사, 지역의 군사권을 가지고 있는 군벌이죠. 이 절도사 중 하나인 안록산이라는 사람이 반란을 일으키면서 당시 임금이었던 당현종과 당현종의 애처, 그 유명한 양귀비 둘을 몰락시키면서 나라가 한번 크게 흔들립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다시 150년 후인 서기 900년경 황소라는 사람이 난을 다시 일으켜가지고 나라가 엄청 기울었다가 주전충이라는 그 사람에 의해서 나라가 완전히 망해버립니다. 어렸을 때 역사 시간에 선생님에게 들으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황소의 난이 우리한테 또 귀에 익습니다. 왜 그러냐면 신라에서 당나라로 유학을 간 신라시대 대학자 최치원이 황소에게 토황소 경문, 문자 그대로 황소 너를 공격한다 라는 제목의 글을 써서 황소에게 보낸 적이 있는데, 이 글이 얼마나 대단한지 황소가 이 글을 읽다가 놀라서 말에서 떨어졌다는, 뭐 어떤 사료는 침대에서 떨어졌다는 내용도 있어요. 그만큼 이제 글이 대단했다는 얘기죠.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뭐 진짜인지는 모르겠고요. 나중에 기회 되면 이 부분도 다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나라는 907년에 망합니다. 참고로 신라 후백제는 936년에 나라 문을 닫습니다. 중국 대륙은 그로부터 약 50년 동안, 반세기 동안 5대 19, 5개의 중앙 왕조와 10개의 변두리 왕국이 일어나고 망하는 약육강식, 일종의 전국시대가 펼쳐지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5대의 마지막 왕조인 후주의 임금 세종이 우리나라 세종대왕님과 묘호가 같은 세종 황제가 조광윤 등 여러 장군들을 기용해서 다른 나라들을 하나하나 야금야금 먹어갑니다. 그러면서 천하통일 눈앞에 두게 되는데, 안타깝게도 이 세종 황제는 통일의 꿈을 이루지 못하고 39살 젊은 나이에 병으로 세상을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세종이 죽고 세종의 아들인 공제가 왕이 되었는데, 왕이 될 때 불과 나이가 7살이었습니다. 너무 어리죠. 우리나라 조선에서도 단종이 13살 어린 나이 임금됐다가 숙부인 수양대군에게 왕위 찬탈당한 역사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 7살에 왕이 된 공제는 딱 8개월 왕노릇하다가 조광윤에게 왕위를 물려주게 됩니다. 사실은 물려줬다기보다는 뺏긴 거죠. 그나마 여기서 좀 아름다운 이야기는 조광윤은 왕위를 뺏고 나서도 전임자인 공제의 안전을 끝까지 보장해줍니다. 그리고 이 공제가 성이 시씨입니다. 이 시씨 일족들에게 단서 철권이란 걸 부여하는데 이 단서 철권은 나중에 수호전 주인공 중 하나인 소선풍 시진의 스토리에도 자세히 나옵니다. 일종의 국가 유공자 자격증 같은 건데 반역의 죄를 저지르지 않는 이상 처벌하지 않겠다는 국가에서 발급한 면죄부입니다. 나중에 수호전에서 구체적으로 해보고요. 이 공제를 몰아내고 이제 왕좌에 앉은 조광윤 장군, 그가 바로 송나라를 건국한 송태조입니다. 조광윤이 왕위에 오른, 송나라를 건국해서 왕위에 오른 해가 서기 960년, 당나라가 907년에 망한 이후에 50년간 혼란스러웠던 중국 대륙이 통일이 되는 거죠. 그 당시 우리나라는 어떤 시절이었을까요? 아까 신라 후백제가 936년에 망했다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로부터 18년 전 고려 태조 왕건이 918년에 궁예를 몰아내고 고려를 세웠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신라 후백제가 망한 936년은 고려가 건국되고 18년 후에 통합이 된 거죠. 근데 여기서 잠깐 18이라는 숫자가 역사에 많이 등장을 해서 잠깐만 다루고 갈게요. 박정희 전 대통령이 1961년에 5.16 일으킨 다음에 79년 11.6으로 이제 사망할 때까지 통치했던 시기가 18년이고, 그의 딸인 박근혜 전 대통령이 1979년 11.6으로 아버지를 잃고 1997년 한나라당에 입당할 때까지, 다시 정치를 재개할 때까지 걸린 시간이 18년입니다. 그리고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은 우리나라 18대 대통령이 되는 거죠. 정치 얘기니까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요. 아무튼 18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역사에 많이 등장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고려가 삼국을 통일한 게 936년이고 송나라가 960년에 세워졌으니까 송나라 건국 시기는 한반도에선 고려 초기 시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송나라가 언제 있었던 나라인지 정확히 이제 머리에 들어오셨죠. 자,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처음 등장한 아까 말한 이름값 못하는 아름답지 못한 임금 송나라 휘종은 송나라가 건국되고 약 140년 후에 이제 왕이 된 사람인데 통치를 25년 정도 합니다. 우리나라 선조가 25년 통치하다가 임진왜란 일어난 거 알고 계시죠? 근데 송나라 휘종도 25년 통치하다가 금나라 여진족 침입받아가지고 끌려가서 거기서 죽습니다. 송나라 휘종의 형편없던 통치 시절 25년이 바로 수호전의 배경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조금 지루했을 수도 있겠는데요. 역사를 간략하게 풀어보려고 했는데 쉽진 않았습니다. 다음 영상부터 수호전 스토리, 인물과 에피소드 중심으로 제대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괜찮으셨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 역사 스토리 계속 듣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역사 스토리 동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